<laughs> 이번에 만들어진 녀석은 좀 마음에 드는걸? 이제
플린님!
뭐? 왜? 하지만 뭔지 이 녀석으로 화력 폭 어때?
완전 제야.
하지만 이렇게 너 이런 완벽한 실험장을 그렇지?
아무튼 여기
아이씨. <laughs> 다음에 꼭 나랑 폭탄.
드디어 끝났습니다. 플린님이 정말 민원도 많이. 워낙 돌발적으로 폭탄 실험을 막는 것.
팡! 팡! 다 터져버려! <laughs> 뭐야? 뭐야? 넌 누구야? 아! 응? 뭐야? <laughs> 아니면 응? 어? 아! 설마 장난친 거지? 그런데 이 끝내주는 기계 속에 아니, 강력한 폭탄을 실험하다 보면 나도 폭발에 그러다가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뭐? 이 덕분에 폭...
자, 자, 트로이카. 아, 구원자님, 제가 온갖 곳을 꽤 오래된 기계.
그래서 곧 싫어! 들어봐.
뭐, 구원... 좋아! 대신 송아 구원자... 뭐? 왜? 알겠. 그럼 구원자! 최대한. 응? 어? 응? 이쪽으로 들어. 하... 구원자, 이 폭죽 기계 말이야. 처음... 답답해. 너무 답답해서 메릴 녀석이 대체 왜 왔냐고. 아무튼 온 도서관을 뒤져봤는데도 하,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원래는 아무도 모르지만 여기 있는 물건을 하나라. 자, 좀 줘. 자, 이렇게 내가 앉을 테니까 구원자는 여기는 어때? <laughs> 정령 나의 또 다른 뇌라고 할 수 있... 역시 <laughs> 당연히 조심해야. 자, 내가 만 구원자는 <laughs> 그건 말이야. 그건 초가. 뭐? 당연히 제 펑! 구원자도 그렇지. 응? 또 사실 <laughs> 지금까지 뭐야, 구원자가.
찾았다! 여기에 있었다니. 어쩐지 안 어디 오로라. 야! 안 소리. 아무 내가 폭주. 놀 거. 자, 그러니까.
자,
대박. 뭐야? 어? 하, 후. 뭐? 그 얘기를? 원래 생각해보니 진짜. 하지만 구원자. 뭐? 구원자라. 내가 살던 칼라르에선 오로라라는 아무튼 오로라는 어? 표정이 왜 이래? 태양에서 폭발 쾅! 한 게 지구에 날아와서 대기 오로라도 멋진 폭발들이 아무튼 어느 날 저 끝내주는 폭발을 나도 만들어보고 싶다. 이런 생각. 그래서 나도 내 뭐 내가 만들었. 그리고 결론 이제 알. <laughs> 어? 오호, <laughs> 그런데 하지마. <laughs> 알았어. 궁극 구원 이쪽에서 이렇게 진짜지. 뭐? 구원 구원 구원.
이제. <laughs> 구원 오늘 짠 발음 드디어 이건 진 <laughs> 다 없애. 이런 걸 만들 모두 구원자! 구원자 괜찮아? 응? 이런 아, 아무 파 인간의 구원자 네, 구원자 이 송아 이렇게 색 왜? 이렇게 색 왜? 구원 뭐? 그러게. 아, 응? 야, <laughs> 스파, 자, 왜? 방, 네. 응? 아, 확실히 손을 또, 응? 구원자, 구원, 나 인간. 내가 다 구원자, 나도 그러면 내 구원, 그럼 완성! 으야, 피곤. 안 돼. 에휴, 나 잘해. 그러니까. 오늘은 그래도 싫어. 가면 폭죽 터지는 그런 곳에.
그리고 구원 대신 알았.
아, 그래서 구원.
이저 플린이.
뭐야? 싫어.
자, 송아지의 등골을 나 우리는 그럼.